안녕하세요. 세상 쉬운 영문법 선생님 징징이 영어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팔품사 중에 부사의 역할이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용사에 이어서 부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사는 형용사를 공부하게 되면 그 다음에 부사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왜 그러느냐 하면 요 부사는 형용사에다가 주로, 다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부사가 돼요. 그러면 어떻게 만드는지 또 어떤 뜻으로 해석되는지 잠깐 알아보도록 할게요. 형용사 원급에다가 ly를 붙이면 부사가 되는데 일단 요 원급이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선생님이 동사에 대한 개념을 설명드릴 때 동사가 형태가 변하지 않은 원래의 형태를 뭐라 했느냐면 동사 원형이라고 했잖아요. 형용사도 형태가 변합니다. 어느 경우에 변화, 변하느냐 하면 예를 들어서 둘이서 친구랑 같이 있는데 야, 넌 나보다 더 못생겼어 이렇게 말할 때 그 더가 더 못생겼다는 얘기는 뭐죠? 비교하는 거죠. 그럴 때를 비교급이라고 해서 형용사를 변형시켜서 말하고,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요. 야, 걔는 우리 반에서 머리가 제일로 커. 머리가 최고로 커. 이렇게 말하는 건 뭐죠? 최고, 최상의 의미로 최상급이라고 해요. 그럴 때도 형용사를 이용해서 또는 부사를 이용해서 변형을 시키는데 그렇게 변형되지 않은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이런 느린 이런 뜻이 바로 원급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원급에다가 ly를 붙이면 부사인데 뜻이 이렇게 됩니다. 느린 느리게, 빠른 빠르게, 친절한 친절하게, 안전한 안전하게. 공통점이 있네요. 그죠? 끝에 게자를 붙여서 해석합니다. 부사는 특징이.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형용사 원급은 y를 i로 고치고 ly. 이 법칙은 어디서 많이 봤죠? 어디서 봤어요? 예, 삼 인칭 단수형 만들 때 그랬고, 그 다음에 과거형 만들 때도 그랬죠? 예, 그럼 보겠습니다. lucky라는 단어는 여기 K가 자음이고, 그쵸? Y로 끝났으니 Y를 I로 고치고 ly를 붙여서 운 좋은, 운 좋게, 바쁜, 바쁘게, 환한, 환하게, 쉬운, 쉽게 이렇게 ly를 붙이면 뭐하게 이렇게 끝에 해석이 돼요. 그게 부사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석이 안 돼요. 그런 이런 단어 ly를 붙이지, 붙이지 않은 단어들은 그렇게 해석이 안 돼요. 봅니다. 매우, 정말로, 항상, 결코, 어제 이렇게. 그래서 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주로 형용사에다 ly를 붙이면 해석이 의미가 뭐뭐하게 이렇게 해석이 되고 뭐하게라고 해석이 안 되는 경우도 많다. 해석 한번 해드립니다. 일반적으로, 종종, 똑바로, 올바르게, 거의, 최근에 이렇게. 그러면 본격적으로 부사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기 전에 부사는 형용사보다 좀 까다로워요.
형용사는 딱 위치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쵸? 명사를 수식하려면 명사 앞에, 보어 역할을 하려면 비동사 뒤에나 목적어 뒤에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이놈의 자식은 하는 역할도 다양하고 위치도 다양합니다. 그래서 살짝 까다로우니까 한번 잘 보세요. 쓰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쓰이는지. 그는 달린다를 이렇게 쓰, 쓰죠. 여기다가 느리게 달린다라고 한번 이 느리게라는 단어를 넣어 볼게요. 느리게가 부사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씁니다. 이 느리게를 달린다 앞에 쓰지 않고 뒤에다 적어요. 볼게요. 느리게 달린다. 이 느리게라는 단어는 달린다라고 하는 말하고 약간 어울리죠. 그죠? 약간이 아니고 볼게요. 선생님이 달콤한 케이크 한 것처럼 달콤한은 뒤에 오는 명사랑 어울린다라는 개념을 잘 이해해야 해요. 보세요. 다시 느리게 달린다. 이 달린다라는 말과 통하죠? 어울리죠? 달린다라는 말하고 자연스럽다 이 말이에요. 이 개념을 또 잘 이해하셔야 해요. 또 예문을 한번 볼게요. 미나는 그 질문에 대답했다. 에다가 이번엔 빠르게 그 질문에 대답했다. 빠르게를 한번 넣어봅시다. 이 빠르게라고 하는 부사는 어디다 넣으면 될까요? 이 위의 문장처럼 맨 뒤에다 넣으면 될까요? 이, 이거, 이번에는 동사 앞에다 넣습니다. 이게 그래서 위치가 이게 좀 자유로워요. 이게 사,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보세요. 일단 이게 자동사죠. 그죠? 자동사니까 이렇게 자동사면 뒤에 더 이상의 단어가 필요 없는 상황이니까 이 뒤에다 붙이는 경향이 있고, 이건 타동사니까 목적어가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그러니까 동사 다음에 목적어 순서대로 와야 되니 뒤에 보다는 일단 부사에 대한 이해를 먼저, 부사에 대한 단어를 먼저 적어두고 그리고 나머지 문장을 쓰는 경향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법칙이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그런 정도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볼게요. 이 빠르게는 누구랑 어울리는지 한번 볼게요. 보세요. 이게 빠르게라는 단어를 빼고 얘만 볼게요. 해석해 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미나는 대답했다 그 질문을. 보세요. 다시. 미나는 대답했다 그 질문을. 보세요. 이제 빠르게 미나는 빠르게 대답했다 빠르게 그 질문을. 어느 거랑 어울리죠? 빠르게 미나는 빠르게 대답했다 빠르게 질문을. 빠르게 대답했다랑 어울리죠? 빠르게 대답했다와 말이 자연스러워요. 이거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선생님이 그냥 심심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감을 잘 느끼셔야 해요. 그래서 이 두 문장에서의 역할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세요. 다시요. 느리게 달린다. 빠르게 대답했다. 누구랑 어울리느냐? 바로 동사랑 어울립니다. 동사를 수식한다 이 말이죠.
Sweet cake, 달콤한 케이크처럼 그 개념을 이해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쉬웠잖아요. 그런데 이 부사는 누구를 수식하는 건지 이렇게 갖다가 맞춰봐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 하듯이. 됐, 됐죠? 그래서 동사를 수식하는 거 맞죠? 그래서 위치는 동사 뒤나 또는 앞에 위치하고 얘는 보세요. 이 빠르게 느리게는 없어도 되죠? 그러면 왜 있어요? 여기에서는 이번엔 수식하는, 수식을 받는 동사의 의미를 좀 더 구체화하려고. 그쵸? 맞잖아요. 그죠? 느리게 달린다는 이 말을 함으로써 달린다에 대한 이 동사의 의미를 좀 더 구체화해가지고, 그러니까 수식을 하는 역할은 항상 그렇게 수식받는 놈의 의미를 좀 더 이렇게 풍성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동사를 수식하니까 동사의 의미를 좀 더 부여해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없어도 되죠. 예, 없어도 됩니다. 그 다음 기능 볼게요. 그 다음 역할은 그녀는 행복했다는 이렇게 씁니다. 그죠? 그녀는 행복했다. 그런데 정말로 매우라는 단어를 넣어볼게요. 이 매우라는 단어. 그러면 이 매우라는 단어는 아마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매우 행복했다 이렇게. 그러면 이번에 볼게요. 이번에도 이 매우는 무슨 역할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이 매우라는 단어는 이게 지금 뭐하게라고 해석이 안 된 부사죠. 그거 부사인지 어떻게 아느냐 하면 보세요. 그 매우 그녀는 매우 행복한, 어느 거랑 어울리죠? 다시 비동사랑은 꾸민다고 할 수는 없어요. 얜 비동사는 얘 때문에 이 행복한 때문에 있는 거니까 얘에다 갖다 붙여볼 수가 없는 거죠. 그쵸? 다시요. 매우 그녀는 매우 행복한, 매우 행복한하고 어울리죠. 선생님 매우 행복한이요? 뭔가 부, 불완전한데요. 그래도 불완전해도 이 형용, 이, 이 행복한하고는 그나마 얘보다는 얘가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보세요. 이 뒤에 나오는 행복한이라고 하는 형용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는 살짝 애매합니다. 살짝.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완전하게 의미가 안 되잖아요. 이거는 동사를 갖다 붙였으니까 빠르게 대답했다가 완전, 완전하진 않죠. 주어도 없는 상황에서 이 단어 자체만으로 갖다 붙여서 누구를 수식하는지 누구랑 어울리는지 보다 보니까 얘도 어색해요. 그러나 이 형용사를 수식한다는 구조를 개념을 이해할 때는 더 어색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매우 그녀는 안 된다라는 느낌은 있어야 해요. 매우 행복하는 느낌이 있다라고 이해하셔야 해요. 예, 정확하게 왜 그런지는 또 다음에 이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형용사를 수식하고 형용사를 수식하는 경우는 형용사 앞에 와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없어도 되는 단어죠. 그쵸? 부사의 역할이 그렇습니다. 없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단 이번 시간에는 부사는 동사를 수식하고 형용사를 수식한다라는 개념 정도는 이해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어서 강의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